외국 동물 다큐들을 보다 보면 자기들이 직접 돌보는 사람들이 종종 나오고는 합니다. 늑대들 무리를 돌보며 그들의 생태계를 연구한다던가 여러 보살핌이 필요한 동물들을 돌보며 그들을 도와주는 사람들, 또는 그들을 키우며 쇼용으로 돌보는 사람 등. 그 중에 돈 루이스라고 불리는 잭 도널드 루이스, 자수성가한 백만장자가 있습니다. 잠깐 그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그가 참 대단한 게 자수성가한 사람이었습니다. 싱글맘에게서 태어나 트럭 운송과 부동산 등으로 노력해 얻어낸 성과였습니다. 돈은 17살 때 첫 번째 부인을 만나 결혼을 하고 1년이 되기 전 딸을 낳았습니다. 그는 사업수단? 돈을 버는 것에 눈이 뜨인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위와 모래를 운반하고 그걸로 번 돈으로 덤프트럭 5대를 샀습니다. 또 대형 선박을 운전해 돈을 번다던가 중고차에 투자해 경매로 돈을 벌곤 했습니다. 나중엔 부동산 투자로 차곡차곡 돈을 쌓아갔습니다. 그렇게 돈을 벌고 생활에 여유가 생겨서였을까요? 그는 다른 여성을 만나기 시작하는데 그게 캐롤이었습니다. 돈은 1990년에 아내와 이혼을 합니다. 캐롤과 돈은 결혼하고 두 사람은 야생동물들을 돌보는 구역을 만들기로 계획했습니다. 그리고 비영리 조직으로 활동하며 경매에서 동물들을 사서 거두었습니다. 그는 40에이커의 땅에 사자, 표범, 라마, 여우 원숭이 등 100종의 야생동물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1997년 8월 18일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돈의 차는 한 민간 공항에서 발견되는데 그곳은 그의 전용 경비행기가 세워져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의 가족들, 그리고 지인들, 빅캣 보호구역의 자원봉사자들 역시 그의 실종에 걱정했고 그를 찾는 전단지 배포를 도왔습니다. 경찰들은 그들의 동물보호구역 역시 수색했고 식량 냉동창고 역시 수색했지만 나오는 것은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상황들이 돈 스스로가 사라진 듯 보였습니다. 그가 진행하고 있는 모든 것들에서 벗어나 스스로 쉬기 위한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소식도 없고 경찰에선 무언가 발견하는 것도 없으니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심지어는 집으로 심령술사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딱히 얻어지는 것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수사를 진행하고 있던 중에 경찰은 돈이 코스타리카에 있다는 확인되지 않은 제보를 받습니다.
그는 화산 근처에 땅을 소유하고 있었는데 그가 어떻게 그곳에 간 건지, 혼자 간 건지, 누가 데려간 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경찰들은 그를 찾아 코스타리카로 수사를 떠났지만 결코 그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처음에 그가 스스로 사라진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다가 이 이론을 뒤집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항상 이런 사건에선 첫 번째 용의자는 배우자죠. 아내 캐롤과 돈 사이에 대한 조사를 함께하던 중에 경찰은 돈이 사라지기 2개월 전 신고를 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아내가 자신에게 상처 입히는 일들이 있고 그러한 행동들에 대한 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지만 판사는 그다지 위험한 상황이라고 판단하지 않아 돈의 요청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에 대해 아내 캐롤은 남편과 자신은 심각하게 싸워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말다툼 정도야 있었지만 큰 싸움은 없었다고 말입니다. 그러며 자신은 남편이 사라진 것과 전혀 관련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돈이 아내에게 이혼 요구를 몇 번이나 했지만 캐롤 입장에서 봤을 때 남편이 그렇게 심각하게 하는 말이라고는 생각지 않았다고 합니다. 남편과 약간의 논쟁으로는 그는 동물들을 팔고 싶어 했고 캐롤은 그들을 그냥 두고 돌보고 싶어 했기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돈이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다고 주장했었습니다. 여보, 한번 상담받으러 가보는 건 어때요? 돈은 아내 캐롤로부터 정신과의 상담을 한번 받으러 가보는 게 어떻겠냐는 제의를 받아 병원을 갔지만 그가 또 병원을 가는 일은 없었습니다. 캐롤은 남편이 사라진 것에 대해 어떠한 혐의도 받지 않았습니다. 딱히 발견된 것도 없기도 했고요. 무려 백만장자의 실종이었습니다. 일반인이 사라져도 신문에 나오기는 하지만 그의 명성 때문에 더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많은 시선을 받다 보면 의심들도 더 많아지겠죠. 사건을 접한 많은 사람들이 나타나며 추측과 의혹들이 생겨났습니다. 그 의혹들 중에 가장 의심받고 있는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바로 아내 캐롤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녀가 조사를 받을 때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응해달라는 경찰의 요구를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참 이상하죠? 죄가 없다면 왜 그것을 거절했을까요? 그렇다면 이 많은 의혹들에 캐롤은 뭐라고 말해왔을까요?
그는 나의 영원한 동반자다. 그를 사랑한다 등등. 그러니까 자신이 그럴 리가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돈이 첫 번째 부인 사이에서 낳은 딸 역시 그녀를 의심했습니다. 캐롤이 사자나 표범 등 육식동물에게 밥을 줄 때 감쪽같이 아빠 돈을 사라지게 만든 것이라고요. 하지만 경찰은 기계에서 DNA 채취를 하지 않았고 그것에 따른 분노했습니다. 이것에 대해 캐롤은 자신들이 사용하는 것은 작은 분쇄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이즈로 불가능하다는 이야기죠. 2002년이 됐을 때 돈이 사망했다는 공식적인 발표가 났습니다. 2011년 경찰은 다시 한번 캐롤에게 거짓말 탐지기 테스트를 부탁했지만 이번에도 그녀는 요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왜 자꾸 거부할까요? 이러니까 자꾸 의심을 키우게 되는 것인데. 아니면 혹시 그녀가 돈의 실종과는 전혀 관계가 없지만 이런 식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유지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녀는 자신의 블로그에다가 나는 돈의 실종과는 전혀 관계가 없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의구심이 많이 들고 사람들의 관심도 여전하기 때문인지 사망으로 발표했지만 그의 실종에 대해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에 대한 제보 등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의 딸들 말고도 캐롤을 의심하는 인물이 한 명 더 있었는데 그는 돈과 캐롤의 라이벌인 조 알렌 말도나도로 한때 큰 동물원을 소유하기도 했었습니다. 조는 호랑이 5마리를 사망하게 하고 새끼 여우 원숭이를 팔고는 기증을 했다고 서류를 위조했습니다. 그는 동물들의 혐의와 사람을 시켜 캐롤을 위협한 혐의로 2018년에 체포되었고 22년의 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운 나쁘게도 그가 고용했던 인물이 나쁜 사람으로 위장했던 FBI 요원이었다고 합니다. 2020년 3월 17일, 최근이죠. 그는 연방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는데 제 생각엔 그냥 아무거나 되는 대로 다 건 것 같습니다. 미국 어류 및 야생생물 서비스로 9,900만 달러, 호랑이를 잃은 것에 대해 주한미군에게 7억 7,800만 달러, 유죄가 아닌데 수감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수감 생활과 어머니에 대한 사망, 그리고 여러 가지 등으로 1,500만 달러를 소송했습니다. 또 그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사면을 받기 위해 방법을 찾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런 그가 돈의 실종에 캐롤이 관계가 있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혐의들과 여러 소송들 때문에 그의 의심이 믿어지진 않네요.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백만장자 돈이 1997년 8월 18일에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그날 그는 변호사에게 부동산 표지판을 가져다 주기로 약속이 되어 있던 상태였지만 그 표지판은 변호사 사무실 앞에 놓여져 있었고 돈은 없었습니다. 처음에 경찰들은 그의 실종이 본인 스스로가 원해서 그런 것일 수도 있다는 이론을 염두에 두었습니다. 그러다 한 제보로 그가 코스타리카의 본인 소유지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찾아가지만 그의 흔적은 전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경찰들은 처음에 염두에 둔 이론을 배제하게 되는데 수사를 하며 아내와 불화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경찰들이 부탁한 거짓말 탐지기 테스트를 거부하기도 했습니다. 돈의 딸은 그녀를 의심하고 있었고 가장 최악의 방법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분쇄기를 조사하길 원했으나 경찰은 그곳에서 DNA 테스트를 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캐롤은 많은 의심을 받고 있음에도 돈의 모든 재산을 물려받은 상태입니다. 그 재산은 딸이 소송을 걸었지만 최종 승자는 캐롤이었습니다. 캐롤은 가장 유력한 용의자로 의심되고 있지만 그녀와 연결될 만한 것은 전혀 아무것도 없기에 죄가 없다고 결론 내려졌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최근에 타이거 킹이라고 불리운 조에 대해 다큐멘터리가 방영됐습니다. 그러며 돈의 이야기도 다룬 듯 보여집니다. 돈 루이스의 실종은 많은 이들에게 의혹을 던져주었고 한 사람을 끊임없이 의심들게 했습니다. 여전히 수사를 진행하고 있으니 그가 어디선가 무사히 살고 있었다며 발표가 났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돈과 닮은 사람을 보신 분이 계시다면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버린 백만장자 돈 루이스. 그것에 가장 큰 의심을 받고 있는 그의 아내 캐롤의 그날의 미스터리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